아이에스티제이와 썸을 탈 때 꾸준한 연락을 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무미건조한 연락을 지속하는 것은 역효과를 초래합니다. 왜냐하면 ISTJ 본인이 재미없는 사람이라 인지하는 아이에스티제이조차도 무미건조한 연락이 지속되면 지금 이 연락이 재미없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서로 소통하는 게 재밌어서 끊임없이 대화를 주고받는 게 아닌 그저 썸을 타고 있으니까, 소개받았으니까 예의상 계속 진행하는 톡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부적합합니다. 따라서 아이에스티제이와 썸을 탈 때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연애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썸 탈 때 어떻게 치고 빠지기를 해야 할까요? 친구와 연인 사이에서 현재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 확실히 구분짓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일. 연인들이 할 법한 데이트 시도하기. 놀이공원, 교회 드라이브 등을 단둘이서 가는 걸 시도해봅시다. 보통 아이에스티제이에게 놀이공원 데이트는 매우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걸 극복하고 단둘이서 갔다 온다면 그건 엄청난 호감 신호입니다. 놀이공원이 어려울 것 같다면 주말에 잔잔한 드라이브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게 목표입니다. 이. 정말 답답하다면 돌직구 날리기. 이런 상황의 주된 원인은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규정하지 않아서 발생합니다. 만약 여기서 현재 상황에 대해 규정한다면 방해 요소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을 요구하면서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물어보는 게 오히려 답답한 상황을 해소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고백할 때 성공할 확률을 최대한 높인 후 진행합니다. 그렇다 보니 타 유형보다 고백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깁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히 고백할 때가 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엠비티아이를 떠나 연애할 때 중요한 지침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연애할 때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이에스티제이와 썸을 타고 있는데 상대방이 더 좋아하고 있다면 고백을 기다리지 말고 먼저 고백을 해도 좋습니다. 만약 서로 호감이 있는데 먼저 상대가 고백했다면 일단 아이에스티제이는 상대에게 내가 먼저 고백했어야 하는데 미안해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연애 초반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상대에게 더 잘해줍니다. 따라서 아이에스티제이의 고백을 기다리다가 여러분의 멘탈이 터질 수 있으니 이 영상을 보고 내가 먼저 고백해서 혼내주겠다는 마인드를 탑재하길 바랍니다.
만약 아이에스티제이와 썸을 타기 시작했다면
한 달 이내에 연애를 시작해야 합니다.
썸을 탄 지 한 달이 지나면
ISTJ 특유의 안정감을 체크한 아이에스티제이가 안주하기 시작합니다.
꼭 연애를 하지 않아도 매일 연락을 유지하며
말랑말랑한 사이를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 또한 이 안정적인 상황에서 흥을 깨고 싶지 않겠지만 아이에스티제이와 함께 진행하는 썸은 그저 체험판이라 여겨야 합니다.
어떤 게임을 진행할 때 체험판 그 자체로 재밌다면 소비자는 정품을 구매하지 않습니다. ISTJ 또한 연애를 시작하지 않아도 연애 비슷한 상황을 계속 유지하면 반드시 연애를 해야 한다는 필요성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사소한 가치관 혼란을 피하기 위해 달달한 썸 관계에서 큰맘 먹고 고백을 해서 확실하게 오늘부터 일 일을 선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에스티제이와 썸을 오래 타다가 안 싸웠는데도 갑자기 끊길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편안한 분위기에 취해 있다가 어느 순간 흔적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일단 이때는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학생의 경우 최소 일 학기, 직장인의 경우 일 분기 정도는 냅둬야 합니다.
이 시기에 먼저 연락하지 말고 멘탈 회복에 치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아이에스티제이와의 시간들을 복귀하면서 부족했던 점을 보완하면 좋습니다.
그 후 아이에스티제이와 다시 연락하거나 만났을 때 달라진 점을 어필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에스티제이와 연락이 끊기기 전에 감정적으로 행동했었다면 재회했을 때 좀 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아이에스티제이가 손절 카운트를 센 후 썸을 끄는 거라면 냉정하게 제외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라는 특이한 유형과 썸을 타다 흐지부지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가 아직 연애할 마음이 없다던가 연애보다 커리어에 신경 쓴다던가
이리저리 해봤는데도 미련이 남았을 땐 여지를 남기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미래를 바라보고 일단 좋은 사람으로 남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소 일 년, 최대 오 년 계획을 잡고 자기 개발에 힘씁니다.
몇 년 뒤 우연히 다시 만났을 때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이에스티제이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대 초반에 선을 넘는 장난을 쳐서 아이에스티제이와 멀어졌다면
먼저 잘못된 행동에 대해 정중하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일에서 삼 년 정도 자기개발에 열중해서 아이에스티제이에게 다른 모습을 보여줍시다. 그렇게 아이에스티제이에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에스티제이는 대부분 예전 일은 잊어두고 현재의 모습에 집중하며 다시 생각할 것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와 사귀기 전까지 반드시 완료해야 할 절차가 있습니다. 물론 최종 단계인 혼인신고면 좋겠지만 훨씬 절차가 덜 복잡한 내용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이에스티제이와 편하게 말을 놓는 것입니다. 이는 호칭을 편하게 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평소 예의 범절을 중시하는 아이에스티제이와 말을 편하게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서로 어느 정도 친하다는 생각을 공유해야 자연스러운 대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ISTJ 모든 바운더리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에스티제이의 프라이빗한 내용을 들을 수 있는 사전 작업이 됩니다. 주로 썸 단계일 때 말을 편하게 하는 절차를 밟으면 좋고 늦어도 연애 초반까지 진행해두면 좋습니다. 만약 모솔 아이에스티제이를 짝사랑하고 있다면 상대는 연애에 대해 무지하다는 걸 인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flirting을 했지만 모솔 아이에스티제이는 큰 반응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썸이 되기 전 먼저 친한 친구 포지션을 잡아놔야 합니다. 어차피 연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친한 친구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대놓고 돌직구를 날리면 무한뚝딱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솔 ISTJ 상대로 밀당을 해봤자 돌부처 모드가 될 테니 대놓고 flirting을 하거나 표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애를 시작하기 직전 처음 해보는 연애여서 고민을 많이 할 수 있으니 옆에서 꾸준히 확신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ISTJ 뚝배기 로봇에게 빠져든 분들께서 많이들 진입장벽이 높다고 합니다.
이는 아이에스티제이와 충분히 친분을 쌓지 않고 바로 썸 단계로 넘어갈 때 대부분 발생합니다.
아이에스티제이와 어느 정도 친분을 쌓는다는 것은 각자 거의 모든 인적사항을 서로 공유했다는 뜻입니다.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고 친친과 주로 뭐하고 시간을 보내는지, 하루하루 어떤 일상을 소화하는지 얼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딥한 관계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 시간입니다.
사골 육수를 한 시간 끓인 것과 열두 시간 끓인 결과물은 차원이 다릅니다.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접근하면 아이에스티제이도 경계를 풀고 본인의 정보를 알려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이에스티제이와 더 빠르게 친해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친구와 연인 사이에서 현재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 확실히 구분짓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일. 연인들이 할 법한 데이트 시도하기. 놀이공원, 교외 드라이브 등을 단둘이서 가는 걸 시도해봅시다. 보통 아이에스티제이에게 놀이공원 데이트는 매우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걸 극복하고 단둘이서 갔다 온다면 그건 엄청난 호감 신호입니다. 놀이공원이 어려울 것 같다면 주말에 잔잔한 드라이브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게 목표입니다. 이. 정말 답답하다면 돌직구 날리기. 이런 상황의 주된 원인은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규정하지 않아서 발생합니다. 만약 여기서 현재 상황에 대해 규정한다면 방해 요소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을 요구하면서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물어보는 게 오히려 답답한 상황을 해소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와 썸을 타고 있다는 걸 서로 인지했다면 연애 시작 전 기본 준비를 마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아이에스티제이가 대화를 먼저 걸거나 친한 척을 한다면 찐사랑이 맞습니다. 특히 제삼자 앞에서 본인을 대놓고 챙기는 모습을 보이면 확실합니다. 또한 아이에스티제이는 썸남, 썸녀의 미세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물고기를 잡기 위해 미끼를 뿌리듯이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사소한 정보를 뿌려보세요.
예를 들어 우리 집은 양력 생일 말고 음력 생일만 챙긴다고 합시다. 이때 아이에스티제이는 꼭 음력 생일을 기억합니다. 양력 생일은 대다수 축하해주지만 음력 생일도 축하해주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아이에스티제이가 호감을 얻는 사소한 방법입니다. 이걸 칭찬해주면 아이에스티제이는 확신을 갖고 고백 준비를 합니다. 그럼 의외로 착각하기 쉬운 아이에스티제이의 찐사랑 아닌 모먼트가 있을까요?
아이에스티제이와 썸 타고 있다는 걸 인지하면
아이에스티제이도 연애 의지를 보이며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잘 안 가는 불금 맛집 방문하기, 맛집에 방문해 한 번도 안 먹어본 음식 먹기.
커플들이 갈 법한 hot place 놀러가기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에스티제이만의 인간관계 선을 아이에스티제이가 부담을 갖지 않게 조금씩 넘으면서 접근해봅시다.
인간관계 선을 조금씩 넘는 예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아이에스티제이에게 고백하기 전 이 신호들까지 수락하면 성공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일 번. 어떤 제안을 해도 거의 다 수락할 때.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제안할 때
이성적으로 판단하던 아이에스티제이가 예스맨처럼 행동하면
그건 고백각입니다.
상대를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적당한 기회를 보고 무난하게 고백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이 번. 어려운 부탁을 했는데도 조용히 넘어갈 때.
당일 약속 취소 또는 당일 약속 잡기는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있어 참기 어렵습니다. 이 경우 명확한 이유가 존재해야 합니다.
하지만 당일 약속 잡기는 가벼운 만남 정도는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정 소화 중 우연히 아이에스티제이가 있는 곳에서 퇴근했는데
잠깐 짬 내서 커피 한 잔 제안하는 건 수락할 수 있습니다. 평소엔 귀가 본능이 작동하지만 호감 상대의 제안은 받아들일 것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평소엔 급발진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썸 탈 때 아이에스티제이도 급발진하는 몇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썸 상대 앞에 새로운 경쟁 상대가 나타났을 때입니다. 경쟁자가 없을 땐 옆에서 이글아이 모드로 지그시 관찰합니다. 하지만 경쟁자가 생기면 위기감을 느끼고 좀 더 빠르게 행동에 옮깁니다. 아이에스티제이의 행동을 촉구하려고 질투 유발 작전을 활용하라는 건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아이에스티제이가 즉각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런 상황을 연출한 것이 발각된다면 아이에스티제이는 정뚝떨을 느낄 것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호감 상대 앞에서 진지한 모습을 매력 어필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상대와 호흡이 잘 맞는다 생각하면 조금씩 내려놓습니다.
이는 단단한 갑옷을 한 겹씩 탈착하는 느낌과 같습니다. 상대 입장에선 새로운 모습을 봐서 신기하지만
아이에스티제이는 좀처럼 보기 힘든 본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만큼 상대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조금씩 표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대는 이런 아이에스티제이의 행동에 놀라지 말고 잘 호응하면서
아이에스티제이를 칭찬해주면 아이에스티제이는 확신을 갖고 고백 공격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가 고백하기까지 시간이 걸려서 썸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대방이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있습니다. 일 번 아이에스티제이가 고백하게끔 시그널을 날리기. 아이에스티제이가 고백하는 걸 머뭇거린다면 용기 내서 표현할 수 있게 시그널을 줘야 합니다. 단순히 지금 외롭다, 연애하고 싶다고 말하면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에스티제이와 닮은 연예인이 있다면 이 연예인이 고백하면 받아줄 거라고 말합시다. 그래도 이해 못하면 아이에스티제이의 장점을 거론하면서 플러팅하면 됩니다.
이 번 아이에스티제이의 의견을 대놓고 물어보기. 연애 경험이 부족할수록 이게 flirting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므로 도저히 아이에스티제이의 속내를 모르겠다면 돌직구를 던져보세요. 난 네가 마음에 드는데 넌 어떻게 생각해? 이런 말만 해도 아이에스티제이는 똑딱거릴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만으로도 아이에스티제이의 바운더리 입장권을 예매한 셈입니다.
보통 아이에스티제이와 썸 타다 식은 경우는 연애를 시작할 명확한 타이밍을 잡지 못했거나 명확한 타이밍을 놓쳐서 서서히 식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아이에스티제이의 연락이 뜸해지는 건 다 이유가 있는데요. 한두 번은 바빠서 연락이 늦었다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유가 반복된다면 이건 한번 날 잡고 진솔하게 돌직구 질문을 날려야 합니다. 예시 질문은 지금 우리의 사이가 어떤 사이인지, 어떻게 이어나갔으면 좋겠는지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서로 애매모호한 자세를 취하지 않고 각자 원하는 것을 확인한 뒤 후속 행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설령 뜻이 안 맞아서 연락이 끊겨도 답답한 상황을 유지하는 것보다 훨씬 속이 편할 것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도 사람이기에 고백 거절 후 미안한 감정을 갖기 마련입니다. 연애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면 빛의 속도로 거절, 차단했을 겁니다. 하지만 연애할 생각이 있었지만 개인 사정상 불발된 경우 미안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아이에스티제이는 상대에게 모질게 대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상대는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일말의 미련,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에스티제이는 미안한 감정에서 더 나아가지 않고 그 감정에서 머무릅니다. 이미 아이에스티제이가 고백 거절했으므로 성급하게 접근하면 차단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똑딱. 제 영상을 통해 아이에스티제이와 혼인신고하시길 기원합니다. 잇티제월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선공개 영상, 확장판 독점 영상, 댓글 최우선 답변, 에이에스엠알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 가입해주세요.